다음 의사일정 제7항과 제8항은 모두 이경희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안건으로 두 안건을 일괄 상정하여 제안 설명을 듣고 각 안별로 심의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7항 구리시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8항 구리시 아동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안건을 발의하신 이경희 의원님께서는 각 안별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경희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구리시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지적장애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평균 지능에 도달하지 못하는 인지 능력으로 인해 소속되어 있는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경계선 지능인에게 사회생활 및 문화생활에 필요한 평생교육을 지원하여 경계선 지능인의 자립 및 사회 참여를 촉진하고 경계선 지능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조례를 제정하는 사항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안 제2조에서는 경계선 지능인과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에 대하여 정의하였고, 안 제3조에서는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에 대한 시장의 책무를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5조에서는 기본계획의 수립 및 시행에 대하여 규정하였고, 안 제6조에서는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을 위하여 유관기관 및 관련 단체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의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구리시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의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리시 아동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clears throat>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시장의 책무와 아동을 고려한 공공시설 조성 및 아동 안전 시스템 구축을 의무사항으로 규정하여 아동 안전을 강화하고자 조례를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4조에서는 시장은 아동 친화도시 조성 시 구리시민의 의견을 반영하도록 규정하였고, 안 제6조 및 제7조에서는 공공시설 조성사업 추진 및 아동 안전 시스템 구축 시 아동을 고려한 내용을 반영하도록 규정하였으며, 안 제12조 등 그 밖의 조항에서는 알기 쉬운 법령에 따른 용어를 정비하고 불필요한 조항을 삭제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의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구리시 아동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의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권봉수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심의하시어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